처음 메이크업을 받는 19기 학생 홍보대사 민수. 처음 받는 메이크업에 긴장한 모습이네요. 메이크업 선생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명상에 빠져 집중하고 있습니다. 메이크업을 받고 있는 19기 학생 홍보대사 하은이. 캠퍼스 촬영에 앞서서 열심히 꽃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림대학교 19기 홍보대사이자 컴퓨터정보학부에 재학 중인 정민수라고 합니다.
오늘 메이크업 처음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메이크업 소감이 어떠신가요?
한번 살면서 메이크업 한번 받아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경험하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고 오늘 있을 사진 촬영 꼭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림대학교
오늘 메이크업 받으셨는데 메이크업 소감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잘 어울리는 헤어와 메이크업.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림대학교 19기 학생 홍보대사 항공서비스과 조하은입니다.
지금 메이크업 받으셨는데 메이크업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잘 어울리는 헤어와 메이크업을 해주셔서 되게 새로웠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19기 홍보대사 잠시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림대학교 항공서비스과 2학번 재학 중인 19기 홍보대사입니다.
지금 메이크업 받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친구들이랑 같이 메이크업 받아보니까 이런 것도 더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대림대학교 19기 학생 홍보대사 전자통신과 김영준입니다.
지금 메이크업 받으셨는데 메이크업 받으신 소감 말씀해 주세요.
저는 메이크업을 처음 받아봤는데 지금 처음 받아보니까 제가 한층 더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19기 홍보대사를 맡게 된 22학번 항공서비스과 문희수라고 합니다.
지금 메이크업을 받으셨는데 메이크업 받으신 소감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번 촬영을 통해서 또 이렇게 메이크업과 헤어를 받는 새로운 기회도 생겨서 너무 좋고요. 이러한 기회를 얻었으니 열심히 또 촬영에 임해서 좋은 사진을 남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8기 홍보대사 연민석입니다. 현재 실내 디자인과 3학년 재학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이크업 받으셨는데 메이크업 받으신 소감 말씀 부탁드릴게요.
작년에도 한번 받아봤는데 받을 때마다 약간 어색한 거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19기 학생 홍보대사 항공서비스과 유예진이라고 합니다.
지금 메이크업 받으셨는데 메이크업 받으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가 교정한 지 얼마 안 돼서 얼굴에 대한 자신감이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이번에 헤어랑 메이크업 받으면서 예뻐진 모습을 보고 굉장히 신나고 지금 매우 행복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넹.